그 사람의 문자 한 통이 제 하루를 바꿔 놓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요. 언니 오빠들 화면 오른쪽 아래 빨간 구독 버튼을 그리고 좋아요도 살짝 한 번씩 눌러줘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요. 언니 오빠들 화면 오른쪽 아래 빨간 구독 버튼을 그리고 좋아요도 살짝 한 번씩 눌러줘요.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김지연, 올해 마흔여덟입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어느새 익숙해졌고 이제는 누군가가 옆에 없어도 하루를 무사히 넘기는 방법쯤은 몸이 먼저 기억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문부터 엽니다. 습관처럼 바깥 공기를 들여놓고 나면 집안의 공기보다 제 마음이 먼저 정리되는 느낌이 듭니다. 괜히 라디오를 켜두고 듣고 있지 않은 소리에 귀를 맡긴 채 커피를 마십니다. 저는 말수가 많은 편이 아닙니다. 회사에서도 제 이야기를 길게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필요한 말만 딱 그만큼만 꺼내는 쪽이 편합니다. 감정을 드러내는 일은 언제부터인가 조심해야 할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거울 앞에 서면 이제는 분명히 나이가 보입니다. 눈가에 남은 잔주름, 예전보다 조금 느려진 움직임. 하지만 그보다 더 선명한 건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게 된 제 태도입니다. 혼자서도 괜찮다는 말을 너무 오래 되뇌다 보니 그게 진짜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문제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선을 넘는 일도 없었고 괜한 오해를 만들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흔들릴 만한 순간이 와도 늘 한 발 물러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조용히 무탈하게 살아올 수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조금 달랐습니다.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누군가를 만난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신발을 벗고 불을 켜는 순간 아무 예고도 없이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잊었다고 생각했던 사람, 다시는 생각하지 않기로 혼자 약속했던 사람. 이상했습니다. 아무 이유도 없었고 떠올릴 필요도 없는 이름이었는데 가슴 한쪽이 괜히 불편해졌습니다. 마치 오래 닫아둔 서랍이 저절로 열려버린 것처럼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애써 아무 의미 없다고 넘기려 했습니다. 피곤해서 그렇다, 지나가는 생각일 뿐이다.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다가간 것도 아니고 연락한 것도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마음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괜히 무언가를 잘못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을 지킨다고 해서 마음까지 안전한 건 아니구나. 아무 행동도 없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그 사람을 의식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이 저를 가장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밤 내내 이 질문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걸까요? 이 질문이 제 삶을 어디로 데려갈지 그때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하루는 아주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띄게 변한 건 없었지만 마음의 방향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걸 저는 가장 먼저 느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오늘 일정이나 날씨가 아니라 어젯밤에 잠들기 전까지 붙잡고 있던 그 질문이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 그 사람을 떠올린 게 처음도 아닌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의식적으로 다른 생각을 하려고 해도 마음 한쪽이 자꾸 그 방향으로 기울었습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에 집중하고 있는데도 문득문득 집중의 틈이 생겼습니다. 동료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거나 회의 중에 괜히 메모만 반복해서 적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누군가 물으면 저는 늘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별일 없습니다. 그 말이 거짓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아무 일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 일도 없다는 사실이 오히려 더 불편했습니다. 그 사람과 연락을 주고받은 것도 아니고 마주친 것도 아니고 앞으로 그럴 계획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은 마치 이미 무언가를 시작한 사람처럼 조심스러워져 있었습니다. 이상했습니다. 괜히 휴대폰을 자주 확인하게 되고 울리지도 않은 알림 소리에 괜히 시선이 가곤 했습니다. 그러다 스스로에게 깜짝 놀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동안 저는 늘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선을 넘지 않는 사람, 의심받을 만한 상황을 만들지 않는 사람, 혼자서도 잘 버티는 사람. 그래서 더 당황스러웠습니다. 아무도 저를 흔들지 않았는데 제 마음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이. 집에 돌아오면 괜히 불을 늦게 켜고 어둠 속에 잠시 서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마음이 조금 가라앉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용해질수록 생각은 더 선명해졌습니다. 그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지금의 제 삶에서는 그래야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떠올려서는 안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이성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잊으려고 할수록 기억은 더 또렷해졌고 피하려 할수록 감정은 더 앞에 나섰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외로웠던 걸까? 그 질문은 제가 가장 듣기 싫어하던 말이었습니다. 저는 외롭지 않다고 늘 말해왔으니까요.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하다고, 이제는 익숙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해왔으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을 떠올리는 순간마다 마음 한구석이 살짝 따뜻해지는 걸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 감정이 기쁨인지 위안인지 아니면 위험한 신호인지 아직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습니다. 제 마음이 이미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는데 누군가가 제 마음 안에 들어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느낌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혼자서만 조심스럽게 숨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였습니다. 이 감정이 그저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라 언젠가는 선의 경계 앞까지 저를 데려갈지도 모른다는 걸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한 건, 결정적인 계기는 아주 사소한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휴대폰을 가방에 넣은 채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진동이 한번 울렸습니다. 순간 심장이 먼저 반응했습니다. 이성보다 빠르게 몸이 먼저 긴장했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저 스스로도 설명할 수 없었지만 손끝이 조금 떨렸습니다. 확인해 보니 별것 아닌 알림이었습니다. 그 사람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도 가슴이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미 제 마음은 혹시라는 가능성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그 사실이 저를 가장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신발을 벗고도 한동안 불을 켜지 못한 채 현관에 서 있었습니다. 마치 불을 켜는 순간 제 마음속 생각까지 모두 드러나 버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과 연락을 하고 싶었던 건 아닙니다. 다시 만나고 싶다고 구체적으로 생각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이 이 세상 어딘가에 지금도 나를 기억하고 있을지 그 사실 하나가 괜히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먼저 연락해온다면. 그 생각이 끝까지 이어지기도 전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절대 해서는 안 될 상상이었습니다. 선을 넘기 직전의 마음이라는 걸 저 스스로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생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번 금기를 자각하고 나니 그 경계가 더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있었던 아주 오래된 거리, 그 거리 위에 지금의 제 마음이 조용히 올라서 있다는 느낌이 분명해졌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마치 이미 무언가를 저질러 버린 사람처럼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저는 그제야 제 감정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회상이 아니었습니다. 지나가는 생각도 아니었고 외로움이 만들어낸 착각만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의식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 하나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아무 행동도 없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그 사람을 기준으로 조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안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왜 지금이지? 왜 하필 지금? 혼잣말처럼 흘러나온 그 질문에는 분노도 슬픔도 미련도 모두 섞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실망이 가장 컸습니다. 저는 선을 지켜왔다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감정이 더 용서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저를 탓하지 않았지만 저 자신만은 끝까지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이 감정은 이제 모른 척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는 걸. 피하려 하면 할수록 더 또렷해지고 부정하려 할수록 더 중심으로 다가오는 마음. 그리고 저는 곧 마주하게 될 선택을 이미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이 감정을 끝까지 숨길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에게 어떤 결론을 내릴 것인지 아직 답은 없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제 제 마음 앞에는 분명한 선이 보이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선을 어떻게 할지는 전적으로 제 선택에 달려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조심해지려고 했습니다. 생각하지 않으려고 애썼고 마음이 그쪽으로 기울 때마다 스스로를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조심하면 할수록 상황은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날은 퇴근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회사 건물을 나서는데 바람이 생각보다 차가웠습니다. 괜히 목도리를 다시 고쳐매고 고개를 숙인 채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진동이 아니라 분명한 소리였습니다. 순간 걸음을 멈췄습니다. 이번에도 별것 아닐 거라고 머리로는 생각했지만 가슴은 이미 다른 쪽으로 뛰고 있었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을 보는데 몇 초가 걸렸습니다. 확인하기까지 손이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저는 숨을 한번 삼켰습니다. 그 사람이었습니다. 아무 말도 없는 짧은 메시지였습니다. 안부를 묻는 말도 이유를 설명하는 문장도 없었습니다. 그저 잘 지내고 있습니까? 그 한 줄이 전부였습니다. 그 문장이 왜 그렇게 무겁게 느껴졌는지 지금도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짧은 인사 하나로 제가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마음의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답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을 끄지도 못한 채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마치 어떤 선택을 하는 순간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게 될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답을 하면 안 된다. 머릿속에서는 그 문장이 계속 반복됐습니다. 아무 행동도 하지 말자. 이건 그냥 지나가게 두자. 그렇게만 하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사람의 메시지를 보고 나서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 사실이 저를 가장 괴롭혔습니다. 반가워하면 안 되는 사람에게 반가워하고 있다는 것, 그 감정 하나만으로도 이미 선은 제 마음 안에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내내 그 메시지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 지금 연락했을까? 무슨 생각으로 보냈을까? 혹시 나와 같은 마음일까? 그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했을 때 저는 결국 그 메시지를 다시 한번 열어보았습니다. 짧은 문장 하나였지만 그 안에는 제가 애써 외면해왔던 모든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아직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이 감정을 모른 척할 수 없다는 걸. 선을 지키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마음이 흔들렸다는 사실 자체가 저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걸. 저는 휴대폰을 손에 쥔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답장을 보내지 않았고 보내겠다고 마음먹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제가 선택하지 않아도 이미 다음 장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다음 장에서는 더 이상 아무 일도 없었다고 말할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메시지를 받은 뒤로 시간이 조금 다르게 흘렀습니다. 시계는 분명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제 마음은 그 자리에 멈춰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답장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모른 척하고 지나가면 이 감정도 언젠가는 흐려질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문장 하나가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잘 지내고 있습니까? 그 안에는 아무 요구도 없었고 아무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제 마음이 먼저 대답을 찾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래 고민했습니다. 단어 하나, 어미 하나까지 머릿속에서 수없이 고쳐보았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선을 넘지 않으면서 그저 예의로만 남길 수 있는 말이 있는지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늦은 밤 불을 모두 끈 거실에서 휴대폰 화면만 켜둔 채 저는 결국 한 줄을 적었습니다. 길지 않았습니다. 감정도 넣지 않았고 이야기를 이어갈 여지도 남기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저 안부에 대한 안부일 뿐이었습니다. 보내기 버튼 위에 손가락을 올려놓고 잠시 멈췄습니다. 이 한 줄이 아무것도 바꾸지 않을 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면서도 동시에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눌렀습니다. 그 순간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지만 제 안에서는 작은 파문 하나가 분명히 퍼져나갔습니다. 이상하게도 후회는 즉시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묘하게 차분해졌습니다. 마치 피할 수 없는 질문을 드디어 마주한 사람처럼 마음이 고요해졌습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단 한 줄의 문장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감정을 모른 척할 수 없다는 걸. 선을 넘었느냐고 묻는다면 아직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는 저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선을 지키는 삶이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마음을 마주하는 일인지도 모르겠다고. 이 이야기가 어디로 흘러가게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제 마음은 이미 되돌아가기 전이 지점에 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께 이 질문 하나만 남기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라면 그 한 줄 앞에서 끝내 멈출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가 오늘 하루를 견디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셔도 됩니다.